슛!
오, 들어갔어요!
무회전! 루카쿠 들어갔습니다!
와, 깜빡이에요! 와, 이게!
래시포드, 마샬, 후안마타, 에레라, 포그바. 슛! 래시포드 버텨주면서 발렌시아에게 다시 래시포드.
오, 나이스요, 나이스요.
2대1 패스.
반대, 포그바, 포그바!
포그바 오른발 슛! 왼쪽으로 빗나갑니다.
오, 야, 나이스요. 저 앙토니인데요, 또니인데요, 반대쪽이죠.
쭉쭉 들어갑니다. 왼발!
좋아요.
지금 래시포드 연결될 수 있었는데 앞서서 걷어냈습니다.
오, 빠샤, 나바 아니죠.
넘버원이죠. 넘버원이죠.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야, 샌드위치 건배.
맛있게 먹겠습니다. 건배 맛있게 먹겠습니다.
오케이. 아유, 치아오죠. 화려한 매직 힐링, 그리고 사천의 풍미의 치아오. 린데노프 좋아요. 사대요.
오른쪽에서 네, 온사이드입니다.
사대요. 갑니다. 자, 바로, 야, 반대쪽으로, 야, 아, 래시, 래시!
마샬. 네, 래시포드 왼발!
아.
래시포드가 조금 욕심을 부려봤습니다. 여기서 직접 슈팅을 날려봤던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오. 아츠도 괜찮아요, 이 선수. 기억 조작.
기억 조작. 근데 제가 맨유가 생각보다 골이 안 터지니까 기억을 조금 조작해봤습니다.
<laughs>
여러분 딱 걸렸네요.
야, 존박이죠.
그렇습니다. 존조 셸비 오른발!
존박이죠. 야.
강력한 오른발 중거리 슈팅 날려봤던 존조 셸비.
존박이 이거 있어요. 아까 얘기했던 슈팅력 있다 그랬잖아요.
네.
예.
슛!
오, 들어갔어요!
무회전! 루카쿠 들어갔습니다!
와, 깜빡이에요! 와, 이게, 이야, 깍고기가 만들어냅니다.
이게 들어갔습니다! 루카쿠가 교체 투입된 지 30초 만에 선취 득점합니다.
와, 야, 맨유가 골을 만들어냅니다.
와, 동안 암살자
와, 동안의 암살자. 야, 지금 두브라 골키퍼가, 아, 오, 좋아요.
한 번에 잡아내지 못했죠. 가슴 받아주면서 네, 돌아서고 네.
야, 야.
산체스 빠릅니다.
근데 늦어요. 예.
네, 커버가 여기서 조심해야죠.
야.
예들린이 루크쇼가 다시 산체스에게 버텨주면서 마티치 연결됩니다.
예. 아.
폴 포그바 그대로 끌고 들어갑니다.
포그바죠. 포그바죠. 갔어요.
네, 오른쪽 왼쪽 선수 있습니다.
3대2요. 포그바죠.
이게 발에 걸렸습니다.
아! 야, 아직 살아있어요.
네, 걸려 넘어지면서 파울 얻어냈습니다.
오! 파울이요. 야.
루크쇼가 지켜내면서 왼발로 걷어냈고 산체스가 재차 걷어냅니다.
역습이죠. 카운터 어택이요.
오른쪽에 링가드 네.
루카쿠. 자, 저 누구야?
포그바 들어갑니다.
포그바죠. 포그바죠. 야, 포그바죠.
반대편 루카쿠 있습니다. 포그바 제쳐놓고 포그바 슛!
포그바죠. 포그바요. 포그바. 돌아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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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요. 이거, 야, 이거 넣으면 안 되죠. <laughs> 와.
오른쪽 옆그물을 맞췄습니다. 2018-2019 프리미어리그 21라운드 뉴캐슬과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경기였습니다.
네.
지금까지 해설 말씀의 캐스터 정욱진이었습니다.
이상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아, 바이바이.
감사합니다.
아이, 수고했어.
수고하셨습니다.
오케이. 거기 갔다 가자.
네.
막걸리 중계 MBC 스포츠 플러스 이상윤 위원입니다. 안녕하세요.
전 겨울 싫어요. 전 가을이 좋아요.
자, 다시 할게요. 다시.
왜?
네,
들어갔어요.
정답입니다.
예.
이상윤, 박문성위원, 이수열 평론가와 함께했고요. 저는 제작 진행의 아나운서 최형진이었습니다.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제발.
제발.